멀고 먼 옛날, 철과 불과 혼돈의 시대의 열기가 가라앉고 마녀들이 구워낸 달콤하고 바삭한
서두르자!
사라져라!
내가 앞서가겠다!
이제야 만나는 쿠키적으로 너무 늦게 온 것이 아닌가?
어둠 마녀 쿠키, 어째서 이런 일을 벌일...
너희들은
뭐?
설마 지금까지
웃기는 소리! 우린 함께 이 세상을
정말로 행복하던
우리는 한 마음으로 싸운다.
맞아. 달콤 그리고 우리 다섯 쿠키는
끝까지 미련. 지금 이곳에서 너희들의 생각이 틀렸다는 걸 증명해 주겠다.
다음 공격이 들어오기 전에 막아야 해! 물러설 수 없어요!
어쩌면 우리가 이길 수 있을지도 몰라.
물러설 수 없어요!
참회하게 될걸?
진의
힘이다!
내가 앞서가겠다!
참회하게 될걸?
물러설 수 없어요!
진의
힘이다!
너희들은 날 막을 수 없.
어둠 마녀 쿠키! 안 돼!
<laughs> 너희들의 소울 이 엄청난 힘이 느껴지는가? 드디어 내 오랜 꿈이 실현될 때가 왔구나.
거대한 폭발 이후 영웅 쿠키들과 어둠 마녀 쿠키는 감쪽같이 자취를 감추었다. 영웅들을 이룬 쿠키 백성들은 외딴 오두막, 작은 마녀의 허름한 오븐 속에서 아주 평범하고도 용감
아, 왜 계속 쫓아오는 거야? 막다른 길이 더 이상 도망칠 수 없어. 싸워야 해. 모두 비켜! 모두 비켜! 아, 그런데 어지러워. 우와, 알겠어. 우리가 가볼게.
생각보다 꽤 넓은 곳이잖아.
완전 믿음직스럽다. 그럼 모험을 시작해보자고.
번개여, 쏟아져라!
다가오지 마. 모두 비켜! 모두 비켜!
번개여, 쏟아져라!
다가오지 마. 모두 비켜! 은색으로 빛나는
뭔지 모르니까. 아니야. 내 직감에 따르면 마법과 관계가 있는 게 틀림없어. 일단 가져가 보자고.
원래?
매운맛을 보게 될걸? 아이, 주머니 조심하라고!
케이크 들게! 이제 그만 왕관을 내놔! 아, 또 도망간다! 거기서! 모두 비켜!
이번 건 좀 매울걸!
다가오지 마! 모두 비켜!
번개여, 쏟아져라!
왕관 쓴 케이크 들개다! 이제 거의 다 잡았어!
커다란 케이크 괴물이다!
안 돼! 도망가잖아! 다가오지 마!
이번 건 좀 매울걸! 번개여, 쏟아져라! 이번 건 좀 매울걸!
다가오지 마! 모두 비켜!
번개여, 쏟아져라!
모두 비켜!
이번 건 좀 매울걸!
다가오지 마! 모두 비켜!
번개여, 쏟아져라! 이번 건 좀 매울걸!
저리 가! 무엄한 녀석들 같으니라고! 우와, 나처럼 왕관... <laughs> 아야야, 아우, 물면 안 돼. 저기 있다! 케이크 들개를 찾았어! 귀여운 강아지야! 어디 가! 새로운 백성이로구나. 반가워.
여러분의 모험에 행운이 깃들길.
노라도 같이 놀자.
오늘도 신나게 두들겨 볼까?
벌써 이곳에서 천일을 버텼지. 다가오지 마.
대작 대성공!
이번 건 좀 매울걸.
잘 봐, 왕의 축복!
다가오지 마.
이번 건 좀 매울걸!
시작 대성공!
잘 봐!
왕의 축복! 다가오지 마! 이번 건 좀 매울걸!
시작 대성공!
다가오지 마!
잘 봐!
왕의 축복! 다가오지 마! 이번 건 좀 매울걸!